헤헤. 이제는 에메랄드만 차있네. 아, 좋다. 아, 반석 괜찮기는 해. 이러면은 거대메카 가야 될 듯? 판도라라서 애매하면은 그냥 거메크 빌드업을 해. 거메크 빌드업만큼 확실한 게 없어요 지금. 근데 너 수상하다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. 네, 애매할 때는 그냥 대깨 아칼리 하는 게 맞기는 한데. 아칼리 하지 마세요. 야, 왜? 아, 근데 진짜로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는 게 맞다니까요, 님들. 나는 롤체 같은 게임을 할 때 항상 그래. 어차피 내가 안 해도 누군가는 하거든요. 그럼 걔들 욕할 게 아니라 똑같은 놈이 되는 게 맞아. 어머기 만들어 열받게 하지 말고. 아니, 일단 크림 나온 동안 좀 봅시다 좀. 우리가 주식 코인을 하더라도 씨, 일단은 음봉이 뜨든 장봉이 양봉이 뜨든 보고 보고 매수 매도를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누르고 나서 어? 이거 왜 떨어져? 이거 좆되는 거예요 진짜. 근데 여기서 거대메크를 한다 그러면은 좀 좆될 수가 있어. 이 8레벨에 무조건 요네 집어야 되는 운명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판템이라서 어떻게 집어볼 만도 하긴 할 텐데. 아, 템 꼬라지 진짜 왜 이래. 야! 와, 일단은 타철 하나 만들고. 아, 템 꼬라지 너무 심각한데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거대메크 갈게요. 예, 판도라라 뽑을만 할 것 같아요 요네. 아니, 곡궁이 하나가 안 나오네. 이거 억지로 아칼리 덱 하지 말라는 게시거든요 이거는. 너 아칼리 덱 하면 죽인다 지금 선언한 거임. 아, 증강대님 가자. 일단 어찌됐든 간에 4스테이지부터 요네를 찾아야 뭐가 될 것 같은데, 거대메크는 결국엔 검해종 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덱 느낌 너무 없는데 지금. 얘도 1코 깐부 찾아가지고 개패죠 지금. 진짜 모름. 아, 어서오고 환영해요. 예. 세나야, 검해종 한 번만 보여줘. 슛! 퍽! 일단 4848 하면서 검해종 한 번만 찾아보죠. 4-2에 8레벨 가도 돼. 아, 매종님 제발. 아, 검해종 지금 찾기엔 늦었나? 일단 달려야 되나? 라이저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찍 DJ! 씨발놈 아칼리 하려고. 8차선님 진짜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. 아, 뭔 마법사의 상징이야 씨. 아, 무한한 힘이라도 어떻게 해야 되나? 요네템이 없는데 그러면. 아, 도울꾼 가자. 아, 씨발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아니, 세나 왜 안 나와?
아, 요네님! 어서오세요. 아유, 모르겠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Not bad예요. 좋아요. 지금 괜찮아요. 아, 진짜. 이 두 개 중에 요네 한 개가 안 나오겠어, 진짜. 요네님. 아, 이러면은 순방, 아, 임무, 억까 아니에요? 아, 좀, 아, 똑같잖아, 나오는 게. 제발. 아, 근데 요네가 케일한테 개처맞고 뒤질 것 같은데, 잠깐만. 근데 밤끝이잖아. 요네 한 번만 일 좀 해봐. 씨발. 찍고 죽어, 찍어! 싸! 아, 씨발, MMR. 내 MMR 어떡해! 아니, 모트독이 지금 억까를 했잖아요. 아, 플레 뭐야, 게임 질 떨어지게. 아, 플레 뭐야, 이거. 게임 질 떨어지게. 근데 MMR이 지금 뭐 박살난 것 같지는 않아요. 예, 딱 정상적인 MMR인 것 같고. 정보, 쟤들은 레벨 가려고 너보다 열심히 한다? 저는 다이아 가려고 더 열심히 해요. 그렇게 따지면. 그냥 저 선언할게요. 예, 5축으로 요네 나오는 거 아니면, 검해종 나오는 거 아니면 그냥 저 선언하겠습니다. 예, 그냥 거대메크 생짜로는 안 할게요. 그냥 처형자 아칼리 했으면 했지. 템이 아무리 병신같이 떠도 이 악물고 아칼리 한다 이제. 오, 곡궁 곡궁? 아칼리 각? 나가 나가! 8천 초과도 없는 케일은 사랑하기 싫어. 넌 내 여자친구가 될 수 없어, 케일. 미안하지만. 케일 9천 초과 개한뜸 싸갈년이 나도 케일 하고 싶은데. 1코 reroll deck은 진짜 프티랑 판템 없으면은 너무 구린 것 같아요. 아, 난 악령 케일 덱 좋은지 모르겠어. 실제로도 지금 티어 개바 같지 않아요? 악령 덱 자체가 지금 너프 많이 먹어서 안 좋아졌던데. 어? 입문용 키트 아니고 신동? 순방할까요? 근데 이러면 가렌을 앞라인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가렌 하나도 없어 지금. 찬템이 낫다. 아, 근데 템 꼬라지가 씨. 아, 왜 이래? 아니, 뭔 템 처먹으라는 거냐 이거? 한 번에 나와라 황대. 한 번에 나와라. 아, 씨! 구인수 하나 더 뽑고 황대 뽑고 실렙 가자고요? 한 번만 더 도전? 미호도 다시 한 번. 와, 10년. 나가라. 꺼져. 카피바라 빵댕이 보라고요? <laughs> 카피바라는 잘 산 듯. <laughs> 이거 지림. 카피바라 이거 잘 산 거 같아. 이거 잘 산 거 같아.
<laughs> 아, 암컷이냐고요? 근데 위에만 달려있고 아래는 안 달려있으니까 아니지 않을까? <laughs> 예, 농담입니다. <laughs> 근데 아칼리한테, 아, 근데 진짜 요즘에는 대깨 아칼리가 제일 맘 편한 것 같아. 아니 씨발 뭘 해도 그냥 대깨 아칼리 각이야. 그냥 아칼리가 사기예요. 씨, 그냥. 아니 아칼리 그 정도 아니야? 그냥 그 정도가 맞음. 아 진짜로. 아니 요새 덱 쎄빠지게 코그모 삼성 붙여놓으면 뭐해요. 스웨인 삼성 붙여놓고 탱게 만들면 뭐하냐고. 씨발 아칼리 이성이 개 같은 거 내셔 내셔 수군 그 세 개 하면은 탱게한테도 안 먹혀. 개 같은 거 씨 죽지도 않아. 어? 삐삐짱 막 뽑으면. 아저씨 배치로 피하면 되죠. 플랫딱이라 모르나? 아니 근데 배치를 해도 어차피 멀리 있는 애 상대로 그냥 두 번은 긁고 지나가는데 의미 없는 거 아님? 일단은 벨트 하나만 먹어보죠. 벨트 두 개니까 하나는 먹겠지. 이 새끼 콩콩 집었네. 너 아칼리냐? 아니지? 그래 그래. 넌 아칼리네. <laughs> 야 너도? 야 나도! 어? 너도? 아 넌 아니네. 넌 아니야. <laughs> 야 너도? 야 나도! 아칼리 개 맛있더라. 아칼리 좋더라. 내셔 템만 뜨면 일단 쳐 만들고 대깨 아칼리 놈들. 근데 씹사기가 맞아. <laughs> 아니, 이거 나왔는데 안 해요? 아니 세상이 대깨 아칼리 하면은 너를 반으로 접어 죽여버리겠다는데 어쩔 수가 없어. 우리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아칼리 인권 연대로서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우리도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님. 세상이 우리를 이렇게 만드니까 하는 거지. 아니 옆집 춘봉이는 코인으로 1억을 벌었대. 어? 윗집 사는 김아저씨는 코인으로 3억을 벌었대요. 근데 난 안 하고 배겨? 구인수 2개 황대 뽑고 실렙 밸류 갔으면 1등인데 이걸 아칼리 하네. 넌 아직 멀었다? 아니 한 번 팔고 reroll 쳤는데 안 나왔잖아요. 이 세상이 가지 말라고 했잖아. 솔랭 티어만이 나를 숨쉬게 해준다고요. 솔랭 티어만이 저를 지탱해준다고요. 제 이 보잘것없는 인생에 유일하게 솔랭 티어만이 저를 위로해준다고요. 이거 리얼임. 오, 진짜예요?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처형자로 나왔으면. 아, 슈셀 가자. 아칼리 바로 집자. 너 일단 구인수 쓰고 있어봐. 아, 지금 상대팀 썩 나가죠. 아, 아칼리 뭔가요, 이거? 아, 딜라인 다 썰려요. 아, 깍! 미안해요, 씨발. 어우, 역겨워. 어우, 끔찍해. 오니가 나를, 오니가 되어라, 반정나. 아니, 아칼리님, 총검 괜찮아. 오시기만 해. What? <laughs> 님 뭐함? <laughs> 아칼리 덱 까고 있는데 나한테 뺏겼어. <laughs> 화가 많이 나지요. 화가 많이 나지요. 근데 어쩔 거야. 그냥 받아들여. 이러면은 경쟁자 한 명 제낀 수준이죠. 예, 얘 그냥 생짜로 뽑아야 되는 건데. 너 좆됐어 임마. 어? 에라이 씨발 똥꼬나 봐라. 라이즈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, 리신까지? 잠깐만. 자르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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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바나, 르반님? 어? 아! 황단대. 처형자가 적을 처치할 때마다. 아, 슛! 모르겠다. 뭐 하나가 덜 들어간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트록스 들어가고. 결투가 안 쓰니까 아트록스한테 넣고. 오케이. 완성! 태 완성. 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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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배치 보면서 이제 1등 각만 보면 될 것 같은데. 라이즈 2성 붙이면서. 어? 잠깐만. 이거 진짜야?
친구나 사귀려고
아칼리 삼성이요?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! 얘들아, 아칼리 집을 거니? 기다려봐. 근데 리신이 좀 멍청해. 쟤 보면은. 뭐야, 아칼리 언제 죽었어? 미친년? 아, 이러면 아삼성 봐야겠는데, 1등 하려면? 되냐? 야, 아칼리 삼성 이거 되나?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예. 야, 잠깐, 너무 존나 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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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야! 아니, 예? 왜 나 졌어, 이거? 어? <laughs> 야, 얘 바이게한테 져서 죽었어. <laughs> 진짜예요? 와, 잠깐만, 이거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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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하지? 아, 제발, 아칼리님, 제발. 슛! 어? 어? 왜 reroll 안 돼? 아, 맞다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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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니, 아삼성 이게 안 되나? 아, 이렇게 가자. 가봐, 일단. 아, 맞다. 자르반 피해가지고 뺐어야 됐는데, 옆으로. 아, 이거 실수했네. 약간 좀 실수인데, 이거는? 아, 아칼리가 지금 그렇게 막 잡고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, 또. 근데. 아, 리신이 잘 해주면서. 한 번만 더! 으그그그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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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리야! 씨발! 아, 제발 아삼성, 제발 아삼성, 제발 아삼성, 제발 아삼성, 제발 아삼성. 아, 칼리야, 제발. 슛! 슛!
우리의 용기를 키울 때입니다.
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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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난 이거 된다고 본다. 나 이거 된다고 본다.
으차. 으차. 아칼리 잘 죽였어요. 리신, 아칼리 리신 듀오, 소문난 듀오예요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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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아 찍어! 찍어! 됐냐? 됐냐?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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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! 아, 됐냐? 됐다! 됐다! 해! 아, 나 아삼성 못 찍은 게 좀 아쉽긴 하네. 대깨 아칼리의 신 반정납니다. 예. 모두가 아칼리는 1등 덱이 아니다. 아칼리는 그냥 역겨운 대깨 순방 덱이다. Show and prove. 예. 증명했잖아. 오늘 MA 3까지, MA 2까지 가보자.